노트북 사러 왔는데요. 얼마까지 알아보고 오셨어요? 오케이. 안... 안녕하세요. It's okay 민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오케이를 할 거냐면요. 두두둥! 오랜만에 노트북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에이수스의 젠북 플립 S인데요. 에이수스에서 대여를 해주셔서 써볼 수 있었습니다. 어떤 노트북이었는지 제가 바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언박싱부터 할게요. 사실 제가 미리 뜯어보긴 했는데 따라다라다 뭔가 묵직한 어이, 묵직한 무언가가 들어있습니다. 귀엽죠? 귀도 달려있어요. 죄송해요. 박스를 이렇게 열면 노트북 파우치, 가장 중요한 핵심인 제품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인공과 함께 어이, 됐다. 스타일러스 펜도 있습니다. 이 박스 안에 뭐가 들어가 있을까 하고 열어보니까 충전 어댑터, 충전선은 당연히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특이하게 끝부분이 유에스비-C 타입으로 되어 있는 삼 점 오 이어폰 단자랑 랜선을 연결할 수 있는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요즘 에이수스에서는 Ergo Lift Hinge라고 해서 노트북 화면을 삼백육십 도 접을 수 있는 건 당연히 되고요. 노트북 화면을 이렇게 열었을 때 이 바닥 부분이 살짝 올라오면서 손목의 위치가 조금 더 편안해지고 발열 면에서 조금 더 효율적이에요. 전체적으로 검은색에 금색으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자인이 깔끔, 까르꼬름합니다. 마감도 당연히 되게 잘 되어 있고요. 막 이 금이 막 벗겨진다거나 그런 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무게는 일 점 이 킬로그램고 본체의 가장 두꺼운 면이 십사 밀리미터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휴대용으로 가방에 넣고 가지고 다니기에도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예요. 자, 그럼 노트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디자인도 솔직히 중요하지만 성능, 스펙이 중요하겠죠. 이 에이수스 노트북에는 우선 칩셋부터 얘기를 하자면 씨피유는 아이 세븐 십일 칩셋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픽카드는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 내장 그래픽이 들어가 있습니다. 용량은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 램은 십육 기가입니다. 스펙만 봤을 때는 이게 십삼 인치 노트북 치고 되게 좋은 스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십일 세대 아이 세븐 씨피유랑 보다 업그레이드된 그래픽으로 기존 휴대용 노트북은 인터넷이나 웹서핑은 당연히 됐고 다소 조금 가벼운 축에 속하는 캐주얼 게임이 됐었는데 이번 에이수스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무거운 오버워치나 좀 헤비한 게임들도 플레이가 됐었고요. 마찬가지로 영상 편집도 해봤는데 에이치디 영상 기준으로 영상 편집을 할 때 끊김이나 버벅임은 없었습니다. 자, 다음은 노트북을 이제 펼쳐볼게요. 에이수스 젠북 플립 S 이 제품은 포케이 나노 엣지 오엘이디 터치스크린이 탑재되어 있고요. 이렇게 양쪽 상단이랑 하단의 베젤은 조금 있는 편이지만 그 대신 양옆의 베젤이 얇은 편입니다. 오엘이디 패널이기 때문에 당연히 엘시디 패널이 들어간 디스플레이보다 훨씬 선명한 색을 구현할 수 있겠죠. 여기에 팬톤 인증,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베사 디스플레이 에이치디알 오백 인증을 받았고요. 일만 대 일의 명암비랑 디씨아이 피 쓰리 백 퍼센트의 색 영역을 가지고 있어서 요즘 다들 넷플릭스나 왓챠 같은 영화 많이 보시잖아요. 유튜브로 잇츠오케이도 보시고 영화를 보거나 동영상 재생할 때 훨씬 색이 선명하게 구현됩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좋았던 부분은 티유브이 라인란드라는 회사의 시력 보호 인증을 받았다는 건데요. 제가 또 최근에 라식 수술을 해서 시력 보호에 되게 민감하거든요. 비싼 돈 주고 했는데 낫이 나빠지면 안 되니까 다른 디스플레이에 비해서 칠십 퍼센트의 블루 라이트를 차단시켜준다고 합니다. 사실 요즘 나오는 노트북 디스플레이 웬만하면 다 평균 이상이거든요. 요즘 기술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디스플레이는 당연히 다 좋아요. 그런데 블루 라이트 차단까지 들어가 있는 노트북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블루 라이트 차단까지 되니까 노트북을 할 때 보다 편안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키보드를 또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 에이수스 젠북 플립 S 제품 같은 경우는 키보드가 되게 특이했어요. 오른쪽에 숫자 키가 빠진 tenkeyless 형태의 키보드이고요. 이 키 사이의 거리가 좁은 편이어서 아마 에이수스에서 최대한 작고 가벼운 노트북을 만들겠어 라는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키감은 쫀득쫀득해서 키감은 되게 좋았어요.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키 사이의 거리가 조금 좁다 보니까 처음에는 오탈자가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이한 게 이 진짜 특이했는데요. 넘버 패드라는 기능인데요. 트랙패드 모서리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면 아까 tenkeyless라고 했잖아요. 그 ten키가 여기에 나오는 겁니다. 버튼을 길게 누르면 어둡거나 밝게 두 가지로 조절 가능해서 밝은 곳에서도 잘 보이는 편이에요. 저도 처음 보는 기능이라서 막 신기해서 써봤는데 유용한 부분도 있지만 터치패드를 사용을 할 때랑 넘버 패드를 사용할 때랑 이게 살짝 입력이 잘못되는 경우가 몇 번 있어서 동시에 입력될 때가 있기 때문에 불편하시다면 꺼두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은 기본기에 충실한 노트북이라는 생각을 받았습니다. 성능은 말할 필요 없이 일상적으로 사용할 때는 전혀 불편함이 없었고요. 저는 게임을 막 헤비한 게임을 막 즐기는 편이 아니라서 주로 강의를 듣거나 뭐 영상을 보거나 아니면 간단한 편집을 할 때 노트북을 사용을 했는데 그때 버벅거림이라든지 뭐 전혀 불편한 건 없었습니다. 게임에 대해서는 다른 분들의 추천을 받아봤는데요. 오버워치가 그렇게 노트북 성능을 체크하는데 가장 좋다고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옵션별로 최하위, 하위 옵은 어느 정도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 이상은 여러 명이 같이 플레이를 하게 되면 조금 버벅거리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게 게이밍 전용으로 만들어진 노트북이 아니다 보니까 그걸 감안을 하면 성능 부분에서 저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여기에 상황에 따라서 이거 제품 이름이 플립이잖아요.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모니터가 돌아가기 때문에 영상을 본다던가 아니면 가끔 모니터 티비 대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에이수스 노트북을 리뷰했을 때는 이 펜을 노트북에 부착할 수 있는 다른 액세서리를 따로 주셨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런 불편함마저 개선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아예 자석이 탑재되어 있어서 펜을 노트북 위에 이 펜이랑 부착할 수 있는 자석은 딱 이 윗부분에만 있습니다. 펜을 이렇게 부착할 수 있어요. 그래서 펜을 따로 들고 다니기엔 되게 귀찮기도 하고 잃어버릴까봐 무서워서 안 들고 다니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렇게 자석이 탑재되어 있으니까 분실의 위험은 조금 줄더라고요. 그래서 밖에서 포토샵이나 디자인 작업하시는 분들 아니면 윈도우의 화이트보드 같은 걸 이용해서 메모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펜이 있으면 당연히 훨씬 편하겠죠. 저는 보통 밖에 나갈 때 태블릿을 많이 들고 나가는 편인데 에이수스 제품을 사용하는 동안은 파우치에 노트북이랑 펜만 들고 다니면 굳이 노트북 따로 태블릿 따로 들고 다니지 않아도 돼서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느낀 게 오히려 전원 충전만 잘 할 수 있다면 노트북이 태블릿보다 활용성 면에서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전에 리뷰했던 에이수스 노트북에 비해서 개선된 점이 많아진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한 가지 아쉬웠던 게 바로 이 포트 구성인데요. 에이수스 젠북 플립 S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두 개의 썬더볼트 타입 C 포트, 한 개의 유에스비 삼 세대 A 타입 포트, 그리고 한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이렇게 총 다섯 개의 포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아무리 휴대용 노트북이라고 하지만 포트 수가 조금 너무 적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좀만 더 늘려주지. 예를 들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충전을 C타입으로 해야 되는데 충전을 하고 에이치디엠아이로 다른 모니터를 연결을 하고 마우스를 A타입으로 연결을 하면 C타입 한 개가 남거든요. 그러면 집에서 이렇게 프린터나 스피커 같은 외부 기기를 연결을 하려 하면 유에스비 C타입의 허브를 추가로 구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요. 물론 이 포트 수가 부족해서 좀 아쉬운 점이 있지만 무게는 일 점 이 킬로그램으로 가방이나 이렇게 휴대하고 다니기 전혀 부담스러운 무게는 아니었고요. 텐키를 trackpad로 옮겨서 이 넘버 패드 기능이랑 그리고 베젤을 조금 더 얇게 함으로써 다른 십삼 인치 노트북보다 훨씬 더 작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휴대성이나 활용도 면에서 저는 좋은 점수를 주고 싶었습니다. 성능도 다른 휴대용 노트북에 비해서 좋은 축에 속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에이수스의 휴대용 노트북 젠북 플립 S, 에이수스에서 노트북 제품을 대여해주셔서 몇 달간 사용을 해보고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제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마음껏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